안녕하세요, 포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흰자
계란 껍질입니다. 와, 오늘은
핫도그
바로바로
핫도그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기야.
짜잔. 자, 여러분들 준비물을 보시고 우리가 뭐, 오늘은 무엇을 만들 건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계란,
이것은 군고구마입니다. 삶은 고구마.
아, 이렇게
소세지가 있고요. 빵가루가 있고요. 계란물이 있고요.
치즈.
식빵이 있고 치즈가 있고 꿀도 보이고 우유도 보입니다. 자, 우리 계란껍질님이 예전에 어, 샀던 요리책이에요. 어린이 요리책. 여기 안에 오늘 집에 마침 요 재료들이 다 있어서 고구마 치즈 핫도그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 고구마!
네, 고구마 치즈 핫도그.
아,
고구마 맛있고 치즈 맛있고 소세지 맛있고 요 조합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쵸? 우리가 실패하지 않는 이상 이것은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으깬 고구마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laughs>
삶은 고구마를 넣고 숟가락이나 포크로 눌러, 눌러서 우유와 꿀이랑 소금을 넣고 골고루 섞어가면서 으깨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자, 여기에다가 지금 여기 우유를 제가 미리 두 큰술을 넣어놨습니다.
아,
자, 여기에다가 고구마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잘못, 잘못.
자, 하나씩 넣으면 되겠죠.
아, 지금, 어.
두 개가 있으니까요. 싸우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으깨주면 저희 집에 그 mashed potato 만들 때 쓰는 으깨는 도구가 있었는데 이사하면서 어디 갔는지 못 찾겠어요. 그래서 지금 숟가락으로.
요거 아니에요. 요거 요거 그냥 뭐예요?
그거 아닙니다. 그 있잖아요. 왜 우리 그거 막 뿌, 그, 막 부시고 막 으깰 때 썼던 도구 기억 안 납니까?
아, 그거 주스 만들 때?
어, 주스만들 썼어. 잠깐만, 여기에다가 우유와 꿀, 소금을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유 넣고 꿀을
물 저거 넣으면 안
아직 안
꿀을
돼요?
넣는데.
얼만큼 넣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한 스푼이에요.
꿀을 우유 한 큰, 아니 꿀 한 큰술이니까 두 큰술.
우리 두 명 먹으니까 두 스푼이에요.
자, 숟가락 주세요. 자, 꿀 하나.
고구마가 맛이 없겠어.
자, 사연이도, 흰자님도
와, 먹고 싶다, 꿀.
둘. 자, 그 다음에 소금을,
어, 냄새 벌써부터 좋아요.
소금을, 그럼요, 꿀고구마가 됐는데요. 소금을 half a spoon. So here.
내가, 내가.
아니, 아니, 아니.
자, 사연이도 주세요.
이름 이미 공개했습니다.
이거 소금 맞죠?
네.
네.
자, 그럼 먹어봐야 돼.
아닙니다, 아닙니다. 맞습니다, 소금. 자, 자, 한번 섞어 주십시오.
<laughs> 내가 그걸.
된 것 같은데.
야, 이미 맛있어 보입니다, 이미.
아니, 저, 괜찮아요.
철판 아이스크림이라고요?
이제
고구마 맛 아이스크림 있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있을걸요?
있나? 배스킨라빈스에서 한번 본 것 같기도 하고.
달고나 맛도 있잖아.
음.
자, 이제 된 거 같으니까 이제 뭘 넣으면 돼?
달고나 아니에요. 짜.
저희가 지금 문제에 맞닥뜨렸습니다. 아까 전에 여기에 소금, 어, 반 큰술인 줄 알고 제가 이거 포커스가 안 나와. 이거를 소금을 좀 많이 넣었어요. 이게 작은 술이라 그랬는데 저희가 큰 술로 해가지고 맛을 봤더니 조금 짭니다. 근데 요즘 뭐 대세가 단짠단짠 아니겠습니까? 빵에 바르면 <laughs> 괜찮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쨌든 우리 이미, 어, 그, 그 엎질러진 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한번 우리가 잘
야, 이제 뭘 하면 되나요?
이거 잘못했어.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음, 이거를 이제 빵에다가 이거를 버터, 이거 약간 버터 바르듯이 바를 건데 빵을 우리가 납작하게 펴줄 거예요.
잘못했어. 엄마.
이걸로. 아니요. 손가락으로 말, 손으로 말고요.
밀도다 밀도.
네, 밀대로 납작하게.
근데 이거 구워야 되지 않아요?
아니, 괜찮아요. 안 구워도. 이거를 우리가 빵가루에 묻혀서 튀길 거기 때문에. 자, 네.
빵, 빵이랑 똑같, 똑같은 거 아닌가?
너무 딱딱한데?
네, 네. 됐어요. 된 것 같아요, 사장님. 자, 자, 계란 껍질림도.
자, 저요.
한 번
만화에서 차에 깔리면 이렇게 되는데.
기.
사람이요?
네. 자, 됐어요. 이제 요거를, 맞아요, 맞아요.
아, 그 톰과 제리, 톰과 제리.
맞아요, 맞아요. 자, 이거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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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not gonna put it in there.
아니면 후라이팬에 얼굴 빵.
Can you put it, no, no, not there.
하지마!
어, 여, 여러분들 누텔라 빵에 발라 먹는 것처럼 이거를 빵에다가 발라주세요.
아, 아니다, 아니다.
네네. 조금 짜니까 우리 조금만 바를까요?
아니요?
아니, 그 정도로 말고요.
그냥 우리, 우리 누텔라 발르, 누텔라 바르는.
네, 누텔라 바르듯이요.
우린 많이 먹잖아, 누텔라를.
아, 그렇군요. 그럼 나도 발라볼게.
나도 발라볼게. 많이 바르지 마, 그럼 더 짜져.
딱 이만큼만.
너무 많지 않아? 난 이만큼만 바를 거야.
자, 바닥에다 해주세요.
에?
여기, 여기 대고 해주실래요?
여러분, 이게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저기 껍질린 만큼만은 발라야 될 것 같습니다.
흰자님은
너무 짜. 너무는 안 짜요.
I think that's too much.
저요?
Yeah.
너무 많대잖아.
잠깐만요. 잠깐만.
So I think it should be between what, what Hinja's doing and yes.
아, 뭐, 아, 너무 많대. 너무 많.
아, 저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뭐가 얼마나 힘들게 해.
Okay, so the next step would be 다 바르면 그다음에 소세지를 음, 나무젓가락을 꽂은 다음에 바른 거 위에 식빵으로 돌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만큼 발라, 그냥.
다음에 달걀물과 빵가루를 소세지를 덮어주시고 기름을 두른 팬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키야키야 요 소세지를
너무 많이 발랐어, 이렇게. 왜?
나무 보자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내가 그랬어.
자, 이들은 손을 다 깨끗이 씻었고요. 네, 정말 너무나도 손을 잘 사용하는 이 아이들.
치약이야. 이게 됐어요.
자, 자, 돌돌 말아보시고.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The other way. Shouldn't it be the other way? No. The other way, like this.
이렇게, 요렇게,
Like this.
요렇게요?
Like this?
Okay, we'll try.
Like this?
Okay.
이거, <laughs> 이거. 이렇게 됐어요.
오케이. 잠깐만요. 이게, 네, 됐습니다. 자,
소떡소떡 같은 느낌 나는데.
같은 느낌이요. 자, 그 다음에 얘를, it's okay, it's okay.
아, 찢어졌다!
어차피 이거를 묻힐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여기 계란물에 먼저 담가주시고요.
진짜요?
네.
어떻게요?
그렇게 맞아요.
이렇게요?
네.
근데 여기는 안 돼요.
얘를 숟가락으로 좀 껴주세요.
그냥 많이, 많이 되는. 그럼 잘 찍어지고 있어요?
아니요?
네? 이제 전 된 것 같아요.
전,
그쵸? 복고대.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끝! 자, 이제 전 빵가루를.
그 다음에 이제 빵가루로 go, go, go!
엄마, 안 돼, 엄마!
No screaming, please.
아니, 엄마, 여기 안 돼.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 튀김?
네.
Wait, no, no, you need more.
저요?
Yes. It's like giving him a...
여러분들 이거? 이거.
자, 잠시만요. 약간 그거 같아.
완전.
모래사장에서, 해변에서. 잠깐만요. Can you stop rolling it around?
안 아까 놀려. 안 돼.
그만 좀 해요.
아니, 이렇게 해야지 맛있어지지요.
너무 튀김.
자, 이제 여기 놔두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뭐 하세요?
자, 우리가 튀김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지글지글.
여러분들 지금 보글보글 지글지글. 이게 지금 튀겨지고 있어.
이게, 이거 누구 거고 이게 누구 거지?
보세요.
나도 모르겠다. 똑같아서.
짜잔.
확대, 확대.
여기 확대한 거예요.
어.
여러분들, 요게 바로,
와! 더 확대.
요게 바로 이제 고구마 치즈 핫도그가 될 예정입니다.
치즈 없잖아요. 이제
여러분, 보이십니까? 어, 기름 뜨거운 거 절대 여기, 네, 알, 자, 절로 가세요.
포커스에 잘 맞게 하려면.
뜨거운 걸 가까이 오시면 안 됩니다. 엄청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저 모기, 저 모기 세 군데 물렸어요.
네, 우리 어, 집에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뜯겼어요. 제가 봤을 때 어, 어제 샤워도 하고 잤는데. 자, 한번 돌려볼까요?
오.
오, that looks good.
너무 탔다.
Wow.
이거 보세요.
옷 갈아입고 오세요.
어디 어디 나 볼래 오빠 나 볼래 나 오빠 볼래.
왜 꼭 뭔가 만들 때 이런 사건 사고는 끊이지 않는 걸까요?
나 볼래 오빠.
왜 한 번도 깨끗하게 깔끔하게 딱 마무리가 되는 적이 없는 걸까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난 없는데. 알람이소 알람알람이소
자, 튀기고 있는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흰자님의 쇼쇼쇼 고고!
알람이소 알람알람이소.
그게 무슨 소리죠? 알람알람 이소가 뭐죠?
아, 나 진짜 웃긴 거 할 수 있어.
뭐야? 잠시만요.
어, 뭐더라? 아우, 네. 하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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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게 냄새가 뭔가요?
아.
너무 좋은데요?
어, 네, 내 말씀도.
아니, 빨리, 빨리 매직 하라고.
아이빠리 매직 왜? 엄마?
끝!
됐다.
완성될 쯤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피하지야. 얘들아 그만.
짜잔.
얘들아 그만. 엄마 얘들아 그만이라고 말했습니다. 얘들아 그만.
엄청 엄청 바삭바삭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얘들아 그만.
우리 한번, 근데 지금 엄청 뜨거워. 지금 방금 기름에서
아, 나 말할게.
지금 불 안 껐어요.
나와가지고 알아요. 이거 더 튀길 거라서 그래요.
아, 나 엄,
네.
이따가 하세요.
우리 어, 엄, 우리 엄마가 얘들아 그만. 얘들아 그만이라고 말했어.
네. 자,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고요.
얘들아 그만.
<laughs> 계란껍질님, 맛 보시겠습니까?
아, 뜨거워. 뭐? 치즈 넣어야 되지 않아요? 어, 뜨거워.
아, 맞다. 치즈.
아 뜨거. 아 뜨거.
어.
우리 다음 거를 치즈로 넣읍시다. 우리가 치즈를 빼먹었네요.
아, 그러면 여기 위에?
Sorry, cheesy.
그럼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올린 다음 오븐에 구우면 되잖아요.
우리 다시, 아니, 우리가, 아니, 다시 만들자. 우리 이거 일단 먹고 하나 더 만듭시다. 일단, 일단, 알았어.
이 탄.
이 탄. 자, 일단 한 입 먹어보세요.
아, 너무 뜨거워요.
그러면은 조금 식혔다가 먹어봅시다.
아, 엄마 내 입에 안 들어가.
<laughs> 저희가 한 입을 먹어봤는데 고구마를 더 많이 발랐어야 됐어. 근데 여전히 맛있긴 한데 좀 그 단맛이 더 맛있는.
아, 아파. 엄마 내 입 아파.
조금만 그 한 번에 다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먹으세요.
이렇게, 이렇게요.
아, 안 돼.
이렇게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바삭한 소리 들려주십시오.
고구마 보여요?
고구마?
고구마.
고구?
보여요?
어,
꼬꼬장이?
엄마, 엄마, 고구마 맛이 아니라 빵 맛이야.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너는 고구마 엄청 조금 발랐잖아. 이번에는 고구마도 많이 바르고 치즈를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조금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시 오늘 안녕. 그리고 이 탄으로 다시 오늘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그러면 지금 한 다섯 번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